가격이 전용84 기준으로 해서 15억대로 나왔거든요. 최근에 신축 아파트가 분양을 했거든요. 제가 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보실래요? 가장 잘 나가는 아파트와 가격을 비교해야 되는데 그 가격대가 무려 3억 이 차이가 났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곳을 찾는 수요들이 많았다.
공부하다 보니까 여기 경기도에서 안양이 되게 핫하더라고요. 안양에 대해서 좀 알려주세요.
지역 분석할 때는 항상 내가 분석하려고 하는 지리적 위치가 어떻게 속해 있는지를 보셔야 되는데, 수도권에서 보시면 일단은 한강을 중심으로 해서 남쪽에 위치해 있고, 이제 서울을 봤을 때는 저기 이제 관악구, 서초구를 사이를 두고 남쪽으로 내려오면 과천, 과천시 바로 밑에 안양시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안양은 지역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나요?
질문 잘 주셨네. 그 다음 우리가 이제 살펴봐야 될 거는 안양 내에서 어떻게 또 구성이 되는지를 알아봐야 되는데, 안양이 총 두 개의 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만안구랑 동안구가 구성되어 있는데, 흔히 사람들이 얘기하는 평촌은 동안구에 있어요. 만안구랑 동안구의 차이점은 아무래도 만안구가 조금 구도심이에요. 그래서 개발이 많이 필요한 동네고, 이게 지리적인 특징을 보면 1호선이 지상철로 되어 있거든요. 양쪽엔 또 산에 막혀 있어서 개발이 좀 많이 제한돼 있고, 도시가 좀 정비가 필요한 느낌이 좀 많이 들긴 할 거예요.
네, 평촌이 1기 신도시라는데 맞아요?
아, 맞아요. 혹시 일기 신도시가 어딘지 아세요?
저 분당밖에 몰라요.
아, 그렇죠. 분당이 가장 대표적인 일기 신도시 중에 하나인데 총 5개가 있거든요. 분당, 그 다음에 평촌, 산본, 일산, 중동. 일기 신도시가 일단 1990년도에 서울에 그런 배후 수요를 흡수하기 위해서 만들었다고 보면 되는데, 그때 우장창 입주가 되면서 조금 많은 사람들이 서울에서 이제 경기권으로 유출이 되는 그런 상황이 좀 많이 발생하긴 했죠. 평촌이 일기 신도시 중에서도 사람들이 그래도 분당 다음으로는 가치를 높게 평가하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 안양시랑 평촌 왜 인기가 많은 거예요? 특징이 뭔가요?
안양시 평촌하면 먼저 떠올려야 될 게 뭐냐면 바로 학군.
아,
학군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이게 학원가도 굉장히 유명해요. 이게 단일 최대 규모로는 우리 전국에서 2등이에요.
아,
1등이 어디게요?
그래요? 강남?
강남의 대치. 근데 2등은 평촌의 학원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규모가 엄청 큰가 봐요.
네, 그 정도로 학원가도 크고 학군도 굉장히 유명하다.
그러면 평촌 지역은 교통이 어떤 편인가요?
안양의 중심부를 관통하는 4호선, 그 다음에 만안구를 통해서 이제 가산 디지털까지 서울로 가는 1호선, 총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앞으로 예정되어 있는 교통 호재가 또 있어요.
아,
그건 이제 GTX C 노선, 그 다음에 동탄 인덕원선, 그 다음에 월판선, 이렇게 세 개가 예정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나중에 호재까지 실현이 된다 그러면 굉장히 교통의 요충지로도 충분히 활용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평촌에 주요 이슈도 있을까요? 그 외에?
교통 외에는 아무래도 여기가 낡았죠.
네.
낡았다는 얘기는 오래됐잖아요.
네.
그러면 오래된 거를 새 걸로 바꾸는 걸 사람들 원하잖아요.
네.
그래서 일기 신도시 선도지구라는 게 있어요. 재건축을 활성화시켜서 노후된 건축물을 이제 부시고 새로운 아파트를 지어주겠다라고 해서 일기 신도시 중에서 평촌에서도 11월 말에 발표가 나거든요. 네, 이제 얼마 안 남았죠?
네.
그 이슈가 굉장히 커서 어쨌든 사람들이 원하는 이 신축이라는 상품성을 굉장히 많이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점을 한번 유의 깊게 살펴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평촌은 그러면 주로 어떤 사람들이 여기서 사나요?
일단은 서울 접근성이 괜찮아요. 가깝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이제 평형대를 조사해 보시면 소형 평수도 굉장히 많이 몰려 있거든요. 그래서 신혼부부, 1인 가구, 사회초년생분들도 굉장히 많이 오시고 서울에 배후 수요가 되기 때문에 그만큼 많은 분들이 여기 계시고, 그 다음에 학군, 자녀를 좀 키울 때 학원가를 보내서 좀 좋은 학교를 보내고 싶다는 좀 열정이 많은 분들이 원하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서울 접근성이 되게 좋다 하셨는데 직장 갈 만한 데가 많을까요?
아, 그거 궁금하시죠? 어쨌든 우리는 먹고 살아야 돼요.
네.
양질의 일자리가 있는 곳으로서 접근성이 좋은 곳이 제가 안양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안양을 딱 보시면 우리가 어디에 거주하냐에 따라서 접근할 수 있는 위치가 좀 달라져요. 1호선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만안구 쪽에 많이 계시거든요.
네.
근데 거기를 1호선 타면 석수를 거쳐서 이제 가산 디지털단지, 구로 디지털단지까지 갈 수 있고, 그 너머로는 여의도, 그 다음에 한층 더 넘어가면 중심 업무지구, 시청, 네, 서울역까지 갈 수 있겠죠.
네.
그리고 4호선을 이용하면 사당을 통해서 서초구 쪽으로 교대나 강남 쪽으로 접근성이 좋고요. 동쪽으로 가게 되면 판교, 테크노밸리 잘 아시죠?
네.
남쪽으로 가면 혹시 어디가 나온지 아세요?
남쪽이요? 경기도는 잘 모르겠어요.
여기 남쪽 가면 밑에 또 수원시가 있거든요. 가장 중요한 일자리가 삼성전자의 본사가 있어요. 네, 거기까지 출퇴근 가능하기 때문에 뭐 동서남북 어디든 갈 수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수요가 학군지, 그 다음에 직장, 뭐 여러 가지 방면에서 제일 중요한 게 두 가지 아니겠어요? 그래서 수요가 많다고 보시면 되죠.
최근에 평촌에 고급 브랜드 아파트가 들어온다던데 맞나요?
최근에 신축 아파트가 분양을 했거든요. 제가 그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보실래요?
진짜 완전 새 아파트 같아요.
입주를 곧 이제 앞두고 있는 단지인데 최근에 청약했는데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떻게 될게요?
인기가 많았을 것 같아요.
맞아요. 반응인들이 처음에 분양가 나왔을 때가 두 가지였거든요. 비싸다, 아니다, 저 정도면 해도 된다. 근데 지금 시장 분위기를 돌파하고 나서도 사람들이 선택을 어느 정도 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분양가 확정이 되고 나서 그 다음에 결과가 나왔는데 그 결과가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보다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졌다.
가격이 얼마였는데요?
가격이 전용84 기준으로 해서 15억대로 나왔거든요.
네.
평가하는 기준이 주변에 있는 신축 아파트, 가장 잘 나가는 아파트와 가격을 비교해야 되는데 그 가격대가 무려 3억 이 차이가 났어요.
진짜 많이 차이 나네요.
네, 지금 현재 부동산 시장에 대비해서는 3억이면 그 입지 대비해서는 좀 많이 분양가가 비싸게 나왔다고 이제 평가를 많이들 했거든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곳을 찾는 수요들이 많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입지도 좋고 신축, 이 상품성까지 곁들여서 시너지를 많이 발휘했던 것 같습니다.
엄청 큰 산길이 보이는데 여기는 뭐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만안구랑 동안구랑 나눠져 있다 했는데 만안구에는 이렇게 1호선 지상철이 있어요. 흔히 우리가 부동산을 볼 때 지상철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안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시끄러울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이게 소음이 제일 첫 번째 문제이기도 하고, 두 번째가 뭐냐면 생활권이 이 철길을 기준으로 완전히 단절돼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현장에 가보지 않고 지도를 볼 때는 가까워 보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도보로는 갈 수 있지만 차량 이동이 굉장히 어려워요. 그리고 오른쪽에서 뭔가 다 마트라든지 편의시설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왼쪽에 있는 사람들은 이까지 활용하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생활권 단절이 정말로 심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뒤에 진짜 지나가는 거 보이는데 소음이 좀 상당하네요.
맞아. 저 소음도 되게 상당하고 먼지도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그래서 여기는 만안구가 동안구랑의 차별점이 되는 게 이렇게 생활권 단절이 되는 지상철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양쪽 끝으로 이렇게 산이 막혀 있어서, 그리고 안양천까지 있기 때문에 단절이 훨씬 더 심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동안구를 이렇게 선호하는 이유, 평촌을 선호하는 이유가 평지에 아무것도 없거든요. 네, 그 차이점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각 지역마다 명칭을 부르는 게 따로 있거든요. 평촌도 보면 지하철 4호선 라인 기준으로 해서 범계역이랑 평촌역 있죠. 그 도로를 기준으로 해서 북쪽은 평북이라 부르고 남쪽은 평남이라 부르거든요. 근데 이제 평북과 평남의 큰 차이점이라 그러면 이제 학군이에요, 학군. 제가 이게 초반에 말씀드렸죠. 이게 평촌은 학군이 정말 중요하다. 그래서 이 학군으로 어떻게 따져보면 평남이 엄청나게 영향을 많이 미치는 지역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역세권이라고 해서 여기랑 얼마나 아파트가 가까운지에 따라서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근데 여기를 이제 분석해 보시면 평북이랑 평남의 평당가 차이가 좀 많이 나요. 그리고 우리가 흔히 뭐 대장 아파트라 그러죠. 구축 아파트 중에서 향초마을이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도 지금 거의 11억, 12억 정도 하거든요. 그리고 학원가 주변으로 이게 역세권이랑 좀 많이 멀어요. 여기랑 먼데도 불구하고 가격이 더 높다는 얘기는 그만큼 평촌에서 학군이 정말 중요하다. 평촌에서 세 개의 중학교가 또 있거든요. 유명한 중학교, 디인중학교, 평촌중학교, 범계중학교를 중심으로 해서 거기로 배정되는 아파트 단지가 또 따로 있어요. 여기는 또 다른 데는 다르게 내가 거주하고 있는 거주지에 따라서 중학교 배정이 또 달라지기 때문에 그런 점도 고려해 보시면 충분히 이 가격적인 요소에 미치는 영향을 알 거예요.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만안구랑 동안구랑 일단 구분을 먼저 지으셔야 되고, 동안구 내에서도 평촌이냐 아니냐에 따라서 이 학군 차이가 많이 난다고 했죠. 그리고 같은 학원가를 이용하더라도 중학교 배정이 어디에 되냐에 따라서 금액대가 거의 뭐 한 몇 억씩 차이 나는 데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 구축임에도 불구하고 학군지를 우선적으로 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상품성이라고 해서 신축 있잖아요. 신축이 이 평촌을 중심으로 해서 외곽으로 지금 다 둘러싸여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싸긴 하거든요.
네.
하지만 입지는 구축이 좋다.
아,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면 입지가 좋은 구축이 신축으로 변하면 어떻게 될까요?
더 비싸질 것 같아요.
엄청 비싸겠죠.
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일기 신도시 선도지구 눈을 불을 켜고 공부를 하는 이유도 거기에 있어요. 어쨌든 이 토지의 가격은 일반적으로 계속 오르게 되거든요. 건물의 가치만 하락하지. 그런 관점으로 보면 일단 입지가 좋은 구축을 우선적으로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평촌 같은 경우도 사람들이 워낙 관심이 많은 동네라서 다음에도 이게 안양처럼 관심을 많이 가질 만한 지역을 저랑 같이 또 탐구하면서 분석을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설정해 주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